오랜만에 면접이 잡혔어, 그치?
들어보지도 못한 회사야 여기.
면접을 한번 시작을 해볼까?
면접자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맞네. 건들건들. 국내 기업이랑 확실히 분위기가 달라.
다들 좀 긴장 좀 하시고요.
근엄하게 해보겠습니다. 면접입니다, 면접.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밀워키 전동공구 JS팀에 4년째 근무하고 있는 김상환 과장이라고 합니다.
제품 마케팅 PM 2년 차 박세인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 1위 전동공구 회사가 되고 싶은 밀워키에 근무하고 있는 팀 밀워키 소속 MIT 트레이너 2년차 여한솔이라고 합니다.
회기 좋았어요.
플러스 1점. 이 밀워키코리아 어떤 회사인지 좀 궁금해요.
북미 1위 브랜드 전동공구 밀워키 제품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밀워키코리아 같은 경우는 지금 두 자릿수 성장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서 TTI 아시아에서는 매우 많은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포지션이기도 합니다.
그 부서가 어떤 일을 하는 부서인지는 자세하게 못 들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한 분씩 좀 간단히 설명 좀 덧붙여 드릴게요.
그 JSS 팀은 이제 Job Site Solution을 줄여서 만든 말인데요. 현장을 주로 영업을 하는 그런 팀을 말하고요. 시연을 시켜드리고 거기서 만족을 하면은 이제 제품 구매까지 좀 도움을 드리는 그런 팀입니다.
오, 약간 그
네.
오,
태권도로 치면 시범단 같은 느낌이에요.
타사에는 없는 저희 회사의 특수부대 같은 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그래서 옷도 지금 굉장히 화려한 걸 입었어요. 여기 막 덕지덕지. 마케팅에서 어떤 업무를 정확하게 담당하고 계시죠?
일단 저희 회사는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이랑 PM 제품 마케팅 팀이 따로 분리되어 있고 저는 제품 마케팅 팀에 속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품의 시장 조사 그리고 출시를 할지 말지 결정하고 또 가격 세팅한 다음에 출시, 그다음에 뭐 제품 관련해서 프로모션 짜고 그다음에 제품의 단종까지 제품의 A부터 Z까지 모든 업무를 한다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실 다른 팀과 굉장히 많이 소통을 해야 하는 업무입니다.
저는 팀 밀워키라는 부서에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새로 신규 생성된 부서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밀워키 대리점을 하고 있는 분들과 밀워키 본사의 오작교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밀워키의 지금 유통구조가 본사 판매가 없고 대리점에서만 판매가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대리점의 판매를 증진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과 프로모션들을 지원하는 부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질문 드리겠습니다.
음,
내가 밀워키 코리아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먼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취업한 첫 번째 직장이었기 때문에 직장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선택의 기준이 1등인 회사보다는 2등이나 3등인 회사를 들어가자는 거였습니다. 새로운 도약을 하면서 업계 1위를 한번 같이 달성해 보겠다는 좀 큰 비전을 가지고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지금 두 분 표정 보셨나요?
약간 좀 진정성이 떨어진 답변을 하고 있다.
약간. 자, 나머지 두 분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2018년도에 처음 입사를 했는데 그때 당시에도 각 브랜드의 성장률을 좀 보고 왔어요. 지금 현재 코로나 상황에서 좀 많이 힘든 상황에서도 지금도 두 자릿수 성장을 계속하고 있는 회사에서 이렇게 같이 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지원했던 마음이 컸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PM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제품 출시를 얼마나 많이 하냐가 가장 중요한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엔 거의 1년에 50개 정도로 되게 많이 출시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그걸 봤을 때 제가 PM으로서 되게 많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해서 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게요.
근데 궁금한 게 이 회사가 성장하고 있고 뭐 좀 잘 나가고 있다 이런 얘기는 좀 많이 들었는데 그거 말고 들어오기 전에 뭐 회사 들었던 장점이나 아니면 다니시면서 뭐 어필할 게 없을까요?
음.
그런 것도 많이 들었어요. 저 타사 브랜드에서 일을 했었었는데 거기서 이제 얘기를 하기를 이제 뭐 영업이든 외근직이든 지원을 뒤에서 빵빵하게 해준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여기서는 조금 더 원활하게 좀 영업 활동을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도 가지고 지원을 했던 것도 있습니다.
저는 80이라는 숫자를 어필을 하고 싶습니다.
꼭 이런 식이야.
네.
아, 진짜 철저하게 준비해왔네.
아, 참.
지금 근무하고 있는 연령대가 Y세대가 80%입니다. 그만큼 젊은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자유로운 의견을 공유를 통해서 결국엔 본사가 지향하는 방향으로 다 같이 힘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외국계 기업에 대한 환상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다녀보니까 밀워키코리아 이렇더라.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다양한 복리후생이 잘 뒷받침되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업무를 하면서 느끼는 점은 저희 회사는 필요한 게 있으면 즉각적으로 다른 부서에서 협업도 잘 되고 그래서 요청을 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저는 친구들 통해서 다른 회사는 그런 게 많다고 들었는데 이 회사에서는 되게 좀 협업이 잘 되는 편이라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좀 야근이 많을 것 같다? 좀 워라밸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정말 뭐 1년에 한 번 사업 계획 짤 때 그 정도만 가끔 야근하는 편이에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이제 현지 출근, 현지 퇴근이어가지고 이제 집에서 바로 출근을 해서 현장에 가서 일을 하고 그다음 현장에서 바로 퇴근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워라밸 쪽으로는 굉장히 좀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니 우리 회사도 그래. 영업사원들이 갔다가 꼭 회사에 와서 얼굴 좀 찍고 집에 가야 된단 말이야.
음. 아, 그래요?
저도 알기로 다른 회사들도 아직까지는 많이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솔직하게 출근도 조금 늦게 하고 퇴근도 좀 빨리 하고.
네. 네.
<laughs> 그죠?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우리가 장점은 좀 들어봤는데 이게 장점만 듣고 우리가 낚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
이게 좀 아쉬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솔직하게 밀워키 코리아만의 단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밀워키 같은 경우에는 신제품이 매년, 매달 꾸준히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른 경쟁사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은 신제품을 계속해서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발빠르게 대응을 해야 돼서 빠르게 성장하는 만큼 환경이 다 빠르게 변화를 합니다. 따라서 거기에 적응해야 되는 약간 본인의 스타일이나 성격이 느린 사람은 이 회사에 적응하기가 조금 힘든 경향이 있을 것 같아서 그거를 단점으로 꼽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저희 회사 근처에 맛집이 너무 없어서
아, 여기 진짜 이 위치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희가 회사에서 식비도 주면서 또 코로나라서 도시락도 따로 또 출근하는 사람에게 챙겨주는 편이라 그래도 약간 그런 걱정은 조금 덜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면접 볼 때 영어 면접 질문이 좀 있다고 들었어요. 그때 당시 어떤 질문을 받았죠?
음,
외국계 기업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계 회사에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한번 영어로 답변을 해보라고 물어보셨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밀워키에 대해서 아는 한에서 영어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밀워키 is heavy duty.
이렇게 말하면 탈락할 것 같은데요.
슬로건을 알고 있다고 하면은 뭔가 좋아하실 것 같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그럼 저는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저는 요즘 취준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질문 중에 하나를 현직자분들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음. 좋은데요?
자, 가운데 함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오늘 이 셋 중에 한 명이 떨어져야 된다면 누가 떨어지고 이유는 뭘까요?
아, 저는 못 보겠어요.
이유는 뭐죠?
왜냐면 면접 시간이 되게 짧은데 서론이 긴 사람.
나에게 밀워키 코리아란?
한 단어로.
밀워키는 니빠다. 왜냐면 니빠가 없으면 볼트를 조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필요한 존재다. 약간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밀워키는 꼭 필요한 존재다.
네.
밀워키는 레드 파워다.
한 단어라니까.
아,
한 단어.
<laughs> 그치. 아니, 레드 파워.
아, red power.
레드로 가겠습니다.
Red.
밀워키 is red.
오.
Why?
It's my blood. 제
와.
와.
젊은 피를 바쳐서 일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한 방에 있는 좀 인재 같아요.
찢었어. 형 어떠셨어요? 오늘 면접자들?
면접자들 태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대기업이나 이런 분들이랑 좀 다른 것 같아, 그치? 근데 이걸 보면서 약간 외유내강?
외유내강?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여기 밀워키 코리아 점수를 좀 매겨야 돼요. 회사가 어떤지.
아니, 연봉을 얘기 안 했어. <laughs> 이게 얘기할 수가 없는데.
밝히진 않으셨지만 많이 주신다고 하니까
일단은 외국계 프리미엄 줘서, 나는 4점 정도.
5개 만점. 4점.
나도 어쩔 수 없나 봐. 외국계다 보니까. 넌 몇 점 정도?
저는 4.5.
나는,
0.5는 제가 영어를 못해요. 못 들어가.
영어를 또 잘해야 되다 보니까.
어차피 못 들어가.